If society won't punish the
안녕하세요. 오늘의 포토만평은 똥바가지를 뒤집어 쓴 문변태입니다. 문재인의 똥바가지와 문변태의 이유는 뒤에 나오니 끝까지 봐주세요. 아시다시피 문변태는 여성을 좋아합니다. 여성들이 자신을 안아줄 때가 제일 행복해 보이지 않습니까? 정말 웃기는 사진들을 한번 보십시오. 고민정이가 팔짱을 끼니까 입이 귀에 걸렸네요. 아주 좋아 죽습니다. 장애인 남편이 너를 보낸다 는 메시지가 의미심장했는데요. 문변태가 고민정과는 호흡도 같이 했다는데 도대체 무슨 호흡인지 무척 궁금합니다. 예전에 백남기 사건 때의 근친야동 사건은 본인이 보좌진 실수라며 해명을 하기는 했지만 그러면 보좌진이 변태라는 것인가요? 두 번째, 문변태가 좋아하는 것은 공산당이죠. 북해군과 중공인민군들만 만나면 입이 찢어질 대로 찢어집니다. 평소에는 항상 환한 표정인데 말이죠. 남한에 살기 싫은 겁니다. 그럴다면 그렇게 평생 소원인 북에 가서 살지 왜 남한 땅에서 오천만 국민을 불편하게 하고 짜증나게 합니까? 국민들의 마음을 편치 못하게 한 사건이 또 터져서 문변태가 죽바가지와 똥바가지를 한꺼번에 덮어 썼는데요. 아시다시피 의료계의 간호원 수는 십이만 명 정도인데 남자 간호사도 있지만 여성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이런 간호사들의 가려운 곳을 살살 긁어주면서 문변태가 파업하는 전공의 의사들과 간호사들을 이간질하려다가 실패로 돌아갔죠. 하는 말이 얼마나 얄미운지 옆에 있으면 한 대 젖해버리고 싶을 정도인데요. 간호사들의 감성을 자극하는 이간질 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문재인 말, 전공의가 떠난 짐을 간호사들이 짊어졌고 빈자리를 메꿨다고 했는데 환자 수술의 빈자리를 대체하는 의사 인력은 교수진 등이 별도로 있으며 대개 간호사 부담은 제로입니다. 의료계에 대해 개뿔도 모르면서 비서관이 써준 감성적인 글을 승인한 놈이나 페북에 올리는 놈이나 전부 상등신들인 것이죠. 간호사는 수술이 보조 역할이지 간호사가 수술을 직접 할 수는 없는 일 아닙니까? 이게 문변태 방식의 개그이고 개소리라는 겁니다. 둘째, 진료 공백에 의한 비난과 폭언, 감정노동에까지 시달리는 간호사분들이 안타깝다고 했는데 실제로 간호사들이 욕먹을 일은 그다지 없습니다. 환자 수술은 초기 단계에서부터 의사 담당이자 책임이니까요. 간호사들은 의사 없는 공백에 환자 돌보기 직무를 잘해내고 있을 겁니다. 셋째, 지난 폭염에 옥외 선별진료소에서 방호복을 벗지 못하는 의료진들이 쓰러졌다고 했는데 아니 너네들이 방호복도 제대로 안 보내줬잖아? 특히 보수 불태워버리겠다던 대구 지역에는 말야 무슨 변태 같은 소리야? 넷째, 의료진이라고 표현되었지만 대부분이 간호사들이었다. 이 부분이 이간질의 핵심이네요. 정작 코로나 의심 환자 검체 채취는 의사들이 직접 하는데 뭔 개소리하냐? 그동안 의사들은 땀도 안 흘리고 놀았냐? 안철수가 봉사하고 나온 꼴 좀 보라고. 간호사도 힘들지만 의사는 더 힘들어. 게다가 너네들이 이교대 간호사의 초과근무 수당도 안 줬다며? 무슨 개풀 뜯는 소리야? 다섯째, 가수 아이유가 아이스 조끼를 기부했다고 했는데 오죽하면 가수가 얼음조끼를 기부 지원할 정도였겠냐? 그동안 정부가 대구 지역을 발원지 운운하며 생짜배기로 방치했다는 증거 아니여? 정부가 대체 뭐한 게 있다고 지랄이여. 지랄이. 하여간 이 변태 세지들은 똥오줌 분간을 못해요. 전에 둘이 욕 얻어 처먹을 말을 제 스스로 뱉고 있으니까요. 나이는 똥구멍으로 처먹었는지 실제로 의사와 간호사는 한 배를 탄 몸 아닙니까? 여기에 이간질이 통하겠습니까? 이에 대해 오십 살이나 어린 간호사들 반응을 한번 보십시오. 의사 증원과 간호사 증원이 문제가 아니다. 현재 있는 의료인력이나 잘 지켜라. 간호사협회 말은 듣지 말라. 이 말은 간호사협회는 좌빨에 점령당해서 문변태의 편이라는 뜻인데 젊은 간호사들이라면 이 사람들이야말로 진정 현장에서 고생하고 있는 현역들의 목소리가 아니겠습니까? 간호사협회도 단체 입장 때문에 그렇지 근친 야동이나 보는 늙은 변태를 좋아할 리는 없겠죠. 대학병원 간호사들은 레지던트와 인턴 과정의 의사들과 당직의 의사들이 응급실에서 얼마나 힘들게 일하는지 다 압니다. 간호사와 간호조무사는 알력에 있어서 간호조무사는 알고 있는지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는지는 알 수가 없죠. 다른 내용들도 살펴보면 대부분 대통령 주제에 국민 이간질하지 말라는 목소리가 다양하네요. 간호사도 국민이고 의사도 국민인데 문변태는 이런 통치 개념도 없고 조국과 동급의 그냥 철없는 옷의 아동이네요. 사회 구성원에 대한 판단력을 상실한 내 편밖에 모르는 붉은 소시오패스들입니다. 간호사들에게 죽바가지 썼으니 이제 간호사는 손절하고 간호조무사를 띄울 것 같지 않나요? 간호조무사들도 인국공 검색대 알바처럼 근무 연수 지나면 간호사로 승격시켜 주나요? 그런데 이 지랄은 간호사협회의 반발로 이미 일 차 무산되었죠. 결론은 공공의 대와 의사 증원으로 의사 똥값 만들려다가 죽사발을 덮어썼고 이걸 면피하려고 페미 대통령 운운하며 자기를 지지하는 간호사협회를 통해 의사와 간호사를 이간질하고 간호사 증원을 들먹이며 간호사들까지 똥값 만들려고 하다가 똥바가지를 덮어쓴 사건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문변태가 아이유를 들먹였다가 아이유의 팬들에게 욕을 또 뒤지게 얻어처먹고 있는 모양입니다. 대통령 꼬러지하고는 쯔쯔 혀가 절로 차이는 인간이네요. 문변태는 이제 페미 약발도 끝난 것 같으니 대한간호사협회 만 이천 명도 문변태에게 공식 저항문서를 보내라.
우리는 변태를 싫어한다. 문변태는 국민 이간질 하지 마라. 국민 이간질 하지 마라. 이간질 하지 마라.
If society won't punish the guilty.